안녕하십니까, 비컴어밀리어네어입니다. 오늘은 한 번 더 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우선 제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제가 아직 저희 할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 어, 제가 어렸을 때는 여름방학 그리고 겨울방학이 되면은 항상 할아버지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할아버지께서 살고 계신 섬마을에는 그 마을 어귀에 신사가 딱 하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신사 입구 옆쪽에는 진짜 일본 애니메이션에나 나올 법한 그런 오래된 조그만한 구멍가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멍가게 주인의 딸이 당시에 한 육 학년짜리 여자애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저보다는 나이가 조금 더 많았었죠. 아무튼 이 아이한테는 지체장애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면은 보통의 사람들과는 정상적인 대화가 되지 않는 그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만은 어, 이 아이한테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계산대 위에다가 물건을 내려놓으면은 계산기를 누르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얼마인지를 정확히 말하는 그런 능력이 있었거든요. 뭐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은 이 아이가 영화 레인메이커 같은 데 나오는 주인공처럼 서번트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런 서번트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동네 아이들은 모두 이 아이를 바보라고 놀리면서 놀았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항상 헤헤 하고 웃기만 할 뿐이었죠. 아이들이 왜 자신을 놀리는지도 이해를 못할 정도의 지적 장애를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어쩌면은 반대로 전부 다 알고 있었으면서 그냥 그렇게 웃으면은 아이들이 찾아와 주니까 일부러 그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진짜 식스센스급 반전이겠죠. 아무튼 이 아이들은 하나의 놀이로서 구멍가게에 가서는 계산을 할 때 이 아이가 틀리게 계산을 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똑같은 걸 두 번 올려놔서 속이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중간에 하나를 빼서 어떻게든 이 아이의 계산이 틀리게 만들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만은 이것들은 모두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 지적장애인 아이가 틀리는 적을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지적장애인보다 훨씬 더 높은 아이큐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들과 같은 일을 해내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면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파이의 소수점 자릿수를 아는 대로 말해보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이 삼 점 일사까지만 기억을 하죠. 심지어는 가족이나 친구의 전화번호 열한 자리도 외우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과연 지적장애인일까요? 아닙니다. 그냥 평범한 지능의 범위 내에 있는 사람들일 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러한 보통 사람들은 자신을 과신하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이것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이른바 인터넷 전문가의 등장을 통해서 모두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네이버 지식인이라던가 다음 아고라와 같이 각종 커뮤니티에 올라온 질문에 달린 답변을 통해서도 이런 현상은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자신이 전문가인 척하면서 실제 그 분야의 진짜 전문가의 말조차도 틀렸다고 우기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인터넷이 발달하고 유튜브나 에스엔에스가 삶에 깊숙이 침투할수록 더욱더 심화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에이아이 시대가 된 지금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에이아이에 질문을 하고 즉각적인 답변을 얻는 것에 익숙해지고 있지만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듯이 에이아이 또한 거짓된 정보를 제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렇게 잘못된 에이아이의 답변을 검증 없이 신뢰합니다. 진짜 전문가를 신뢰하는 게 아닌 전문가급 에이아이를 더 신뢰하는 거죠. 그렇게 평범한 아이큐의 범주에 있는 인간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린 신사협 구멍가게의 아이와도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실제 사람들이 사기를 당하는 이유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판단을 옳다라고 생각하고 정보의 진실성을 검증하지 않은 채로 어떠한 정보를 맹신한 결과 사기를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특히 이 스타트업계에는 정말 사기꾼이 많습니다. 아이템을 빼돌리려고 접근하는 인간부터 시작해서 사업에 편승한 뒤에 오리지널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을 쫓아내고 그 회사를 뺏으려고 하는 인간도 있고요. 아예 처음부터 정부 자금을 목적으로 거짓 사업을 하는 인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성공했다고 하는 창업자에게 접근해서 돈을 뜯어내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물론 이건 오래된 방식이지만 새로운 투자처를 소개해주는 것처럼 하고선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고서 하룻밤에 나르는 방식도 있죠. 그렇게 저희 아버지 역시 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 때 테헤란로에 세웠던 회사를 동업자에게 사기를 당하는 것으로 폐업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정보의 진실성을 구분하고 그렇게 진실된 정보가 가치를 가진다라는 것을 이해하신다면은 그때부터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의심이 아닌 검증을 통해서 타당성을 확인하고 정보의 가치를 확인하게 되면 그것이 곧 돈이 된다는 것을 이해하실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정보를 아는 것이 가치를 가져다 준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 로스차일드 가문이 워털루 전투의 결과를 확인하고 영국 증권시장을 뒤흔들었던 사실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즉각적으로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나 혼자만 알고 있다면 아무런 가치가 없는 정보에 불과할 뿐이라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혼자서 수십 년을 연구한 끝에 탈모를 영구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를 발견했는데 자기 혼자만 알고 자기 머리에만 바르면 그게 가치가 있느냔 말이죠. 세상에 발표하고 제약사가 상품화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판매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할 때 비로소 가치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사기당할까봐 무서워서 나만 알고 있으면 그 정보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치가 없다는 건 결국 돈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똑똑한 사람이 돈을 잘 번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큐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정보가 가치가 되는 방식을 이해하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정도의 지능만 갖추고 있다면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비컴어밀리어네어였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성공할 운명입니다.